우리 모두는 무언가를 갈망하고 마음 깊이 간절히 기다리며 더 나은 삶을 소망하고 더 밝은 내일을 고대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시 그들이 소망하던 새로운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오랜 종살이의 역사, 끝없는 전쟁과 불안 속에서 그들은 예언자들의 말이 자신들의 생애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고대했습니다. 바로 메시아가 오셔서 그들의 고통과 눈물을 씻겨주실 그날을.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이사야의 예언대로 소망의 주로 오실 메시아를 우리 모두는 기쁨과 환희의 찬양으로 맞이하고자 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시어서 죄의 매인 백성들에게 자유 얻게 하시었네. 그는 우리 소망 위로 되셨으며 힘과 구원 되신 주, 참된 평화 주시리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흑암에 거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예언의 말들은 소망이었고 약속이었습니다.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붙잡은 약속의 끈이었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그들은 어둠을 밝히는 소망의 빛을 고대하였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두 가지 사명을 지닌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그의 엄중하고 날선 말씀을 전해야 했고, 어떤 때에는 위로와 소망, 기쁨과 평안의 복된 소식을 전하라는 부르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힘겨운 삶에 무너지고 지쳐 쓰러져가는 그의 백성을 향한 위로와 평화의 강한 외침을 듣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선지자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에게 상황이 아닌 참된 위로의 근원임을 강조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주가 말씀하신다. 슬픔에 짐진 자들을 주가 위로하신다.
광야에서 외치는 목소리를 들으라. 주의 나라 임하시니 회개하며 나오라.
우리를 위해 나셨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나셨다.
우리를 위해 나셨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 어깨에 정사가 매이로
어깨에 정사가 매이로다.
그 이름 부르기를
기묘라 모사라
전능의 주 영원한 아버지요 평화의 왕, 영원한 아버지요 평화의 왕, 참된 평화 곧 오리라. 주가 말씀하신다.
메시아가 오시기 이미 수백 년 전에 젊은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는 것을 예언했습니다. 선지자 미가 역시 메시아가 작고 이름 없는 마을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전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머물던 어느 날, 마침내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오래도록 기다려온 메시아, 흠없고 완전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옛날 다윗 왕의 고향 낡은 외양간에서 아기 예수 말 구유에 친히 누이셨도다. 그곳에 마리아와 아기 예수 계셨다. 옛날 다윗 왕의 고향 낡은 외양간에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친히 이 땅 오신 주, 낮은 자의 모습으로 구유에 누이셨네. 낮은 자의
예수 왕이신 메시아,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선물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낮은 구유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조용하고 평화로운 밤, 두려움에 떠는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들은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렸고, 목자들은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기 위해 새로 나신 왕을 찾아 베들레헴으로 향했습니다.
일어나 주 나신 곳 향하자. 하늘의 천사 너희 위한 기쁨의 소식 전하노라. 목자들 함께 부르자 노엘 노엘 부르자. 베들레헴 나신 주 말구유한 계시네. 선지자 예언하였네 영광의 왕 주 오시었네. 목자들 함께 부르자 노엘 노엘 찬양해. 부르자 부르자 노엘 부르자.
새로 나신 아기 그리스도 앞에 경배를 드린 목자들은 그곳을 급히 떠나 그들이 목격한 모든 사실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들은 모두 놀라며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목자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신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한 자들, 약속된 메시아의 오심을 가장 먼저 증언한 자들이었습니다. 차가운 세상, 어둠을 밝히는 빛이 오셨다는 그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누가 이 땅의 왕이 되어 오셨는가? 오 영광 할렐루야, 오 영광 할렐루야, 함께 영광 할렐루야, 함께 찬양해. 주 진정한 왕이 되어 오셨다네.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왕께 찬양해. 주나신 소식 천사 전하네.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왕께 찬양해. 안 계신 주님을 보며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왕께 찬양해.
영광 왕께 영광, 찬양의 영광, 왕께 영광, 왕께 영광, 왕께 영광, 찬양의 영광, 왕께 영광,
주께 영광 드리세.
주는 평화의 왕 전능하신 주라. 오 찬양 영광 할렐루야, 오 찬양 영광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왕께 찬양해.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는 아침에 전하세. 산 위에 올라가서 주는 아침 전하세.
영광 왕께 영광, 찬양의 영광, 왕께 영광, 영광 왕께 영광, 찬양 영광 함께 왕의 왕께 찬양해.
약속된 메시아, 만왕의 왕 전능의 주께서 마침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선지자들이 오래전부터 예언한 그날, 하늘에 영원한 빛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세상을 비추시는 그날이 온다는 약속이 드디어 성취된 것입니다. 이 메시아 왕은 그분을 따르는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다스리고 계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은 세상에 빛과 생명을 가져오셨습니다. 전능의 우리 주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 순간을 기억하고 영원토록 찬양하고 축하해야 합니다. 새로나신 왕께 영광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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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